니콜리나 실장의 중간 보스. 오늘은 이발사 니콜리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패시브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패시브는 노쇠를 얻습니다. 노쇠는 공렙과 방렙이 이십오씩 감소합니다. 두 번째 패시브는 재봉 대상을 우선 공격합니다. 세 번째 패시브는 체력이 삼십 퍼센트만큼 남은 적이 있다면 특정 스킬을 사용합니다. 네 번째 패시브는 패닉 해제될 때 혈찬 삼십을 소모해서 다음 턴에 공익증과 핏빛 가위날을 얻고 정신력을 이십 회복합니다. 혈찬을 소모하지 못했다면 출혈 삼십을 얻고 출혈로 인한 피해를 즉시 발동시킨 후 출혈 횟수가 삼 감소하고 다음 턴에 공익증과 피증을 얻고 정신력 이십을 회복합니다. 다섯 번째 패시브는 체력 사십 퍼센트가 남았을 때 패턴이 변경되고 변경 시 출혈 십 핏빛 가위나리를 얻습니다. 여섯 번째 패시브는 합승리 시 대상에게 출혈이 있다면 입힌 피해량의 사십 퍼센트만큼 회복하고 체력 백 회복 시 정신력 십을 회복합니다. 이발사 첫 번째 스킬은 출혈을 부여하고 핏빛 가위날에 비례해 코인을 일 회 재사용합니다. 두 번째 스킬은 혈찬 이십을 소모하고 혈찬 십당 핏빛 가위날을 얻습니다. 혈찬을 소모하지 못했다면 출혈 삼십을 얻습니다. 스킬 적중 시 출혈 횟수를 부여합니다. 세 번째 스킬은 대상에게 재봉 대상 이 있으면 합의력 플러스 오, 재봉 대상에게 적중 시마다 정신력 오를 회복합니다. 스킬 적중 시 출혈과 출혈 횟수를 부여합니다. 네 번째 스킬은 적중 시 깊게 베인 상처와 출혈과 출혈 횟수를 부여합니다. 깊게 베인 상처는 출혈 횟수가 삼 증가하고 출혈이 발동되고 출혈 횟수가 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스킬은 깊게 베인 상처와 재봉 대상을 부여합니다. 여섯 번째 스킬은 출혈 횟수를 삼 부여하고 출혈 발동시킵니다. 마지막 코인에서 핏빛 가위날 단계에 비례해서 피해량이 사십 퍼센트 늘어나고 이 효과로 처치하면 피해량의 오십 퍼센트만큼 회복합니다. 일곱 번째 스킬은 체력 비율이 가장 적은 적을 대상을 우선 공격합니다. 스킬 적중 시 대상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면 대상을 처형하고 처치한 대상의 체력 삼십 퍼센트만큼 혈찬이 증가합니다. 다음 턴에 취약사를 얻습니다. 이발사는 한만 이기면 쉽게 클리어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처형 스킬을 당해도 취약을 얻으니 그걸 이용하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